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46호 제3면 기사입니다. LG전자 2022 글로벌 장애 청소년 IT 챌린지 개최. LG전자가 이달 10일 보건복지부, 한국장애인재활협회 등과 함께 2022 글로벌 장애 청소년 IT 챌린지 예선전을 개최한다. LG전자는 장애 청소년들이 정보 격차를 해소할 뿐만 아니라 정보 활용 능력을 높여 취업, 진학 등 사회 진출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2011년부터 글로벌 장애 청소년 IT 챌린지를 개최해오고 있다. 지난해까지 세계 각국 약 4,000명에 달하는 장애 청소년들이 대회에 참가했다. 올해 11회째인 이번 대회에는 국가별 대표 선발전을 통해 뽑힌 16개국 400여 명의 장애 청소년들이 온라인으로 참가해 10일부터 이틀 동안 예선을 치른다. 여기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청소년들은 오는 11월 본선에서 최종 우승을 겨룬다. 참가자들은 올해 새롭게 추가된 eCreative IoT, eCreative IoT 챌린지를 포함 응용 3종목과 개인전 3종목 등 총 6개 종목에서 열띤 경쟁을 펼칠 예정이다. eCreative IoT 챌린지는 장애인 접근성을 비롯해 장애인의 생활을 개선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겨루는 응용 종목이다. 응용 종목에는 4인 이하 팀이나 개인으로 자유롭게 참여 가능하다. 또 영상 촬영 및 편집 능력을 평가하는 e콘텐츠, e콘텐츠 챌린지, 코딩 프로그램 스크래치를 이용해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는 방식으로 자율주행차 프로그래밍 능력을 평가하는 eCreative Smart Car, eCreative Smart Car 챌린지 등의 응용 종목이 있다. 이 밖에 개인전 종목으로는 파워포인트를 활용, 슬라이드 작성 능력을 평가하는 eTool 파워포인트, eTool PPT 챌린지, 엑셀 함수 활용 능력과 데이터 산출 능력을 평가하는 eTool 엑셀, eTool 엑셀 챌린지, 인터넷 검색을 통한 정보 활용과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하는 eLifeMap, eLifeMap 챌린지 등이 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까지 2년 연속 참가하는 방글라데시 출신의 지체장애 청소년 나히둘 이슬람, 너히젤 이슬람, 은 글로벌 장애 청소년 IT 챌린지는 장애 청소년들의 IT 역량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대회라며 프로그래머가 되고 싶어 코딩 공부를 시작했는데 열심히 준비한 만큼 올해는 꼭 상을 받고 싶다는 각오를 밝혔다. 글로벌 장애 청소년 IT 챌린지 조직위원회 김인규 위원장은 IT는 국가와 지역 등 청소년 앞에 놓인 모든 장벽을 초월한다며 장애 청소년들이 글로벌 장애 청소년 IT 챌린지를 통해 더 큰 도전에 나서길 바란다고 말했다. LG전자 윤대식 대외협력 담당 전무 은 글로벌 장애 청소년 IT 챌린지가 장애 청소년들의 꿈과 열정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며 IT를 활용해 누구나 동등하고 편리하게 세상과 소통할 수 있도록 글로벌 기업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지속 실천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다. 한국관광공사 넥슨, 장애인 여행 지원 위해 1억 원 기부. 한국관광공사 사장 직무대행 신상용 와 넥슨 대표 이정헌 은 장애인 여행 지원을 위해 사단법인 그린라이트 회장 김선규에 1억 원을 기부하고 8월 4일 넥슨 사옥에서 기부금 전달식을 가졌다. 지난 6월 양사는 K게임 콘텐츠 활용 국내외 한국관광 홍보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으며 협업 사업의 일환으로 게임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내 개발한 한국관광 관련 게임 아이템 판매 수익금을 활용해 기부금을 마련했다. 해당 기부금은 사회적 약자 이동권 보호에 앞장서는 사단법인 그린라이트를 통해 장애인단체 여행 지원에 사용될 예정으로 국내 최초 휠체어 탑승이 가능한 열린관광지 춘천 의암호 킹카누 등이 여행 일정에 포함될 계획이다.
공사 정기정 디지털 마케팅 실장은 K게임 대표주자인 넥슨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한국관광 홍보는 물론 기부까지 실시하게 되는 일석이조의 목적을 달성했다며 앞으로도 공사는 다양한 분야의 협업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포스코 1% 나눔재단, 장애인 선수 위한 e스포츠 센터 개설. 포스코 1% 나눔재단, 이사장 포스코그룹 최정우 회장, 이 광양국민체육센터 내에 장애인 e스포츠 훈련시설을 구축하고 지난 5일 개관식을 가졌다. 이날 광양장애인 e스포츠센터 개관 행사에는 광양시의회 백성호 부의장, 광양시 정홍기 관광문화환경국장, 포스코 1% 나눔재단 천성현 사무국장, 광양시 장애인체육회 박종선 상임부회장 등 50여 명이 참석해 훈련 중인 장애인 선수들을 격려했다. 광양장애인 e스포츠센터는 리그 오브 레전드와 배틀그라운드 등 다양한 e스포츠 경기를 개최할 수 있는 최고 사양의 컴퓨터 10대를 갖췄으며 센터를 이용하는 장애인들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이동용 슬로프와 손잡이 등을 설치하는 등 장애물 없는 배리어 프리 e스포츠 훈련 환경으로 구축됐다. 광양시 장애인체육회는 대한장애인 e스포츠연맹 회원을 대상으로 우수 선수를 발굴 육성하고 타지역 e스포츠 선수들과 친선 경기 등을 개최할 계획이다. 광양시 정홍기 관광문화환경국장은 신생체육 종목인 e스포츠 분야에서 장애인들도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다. 포스코 1% 나눔재단 천성현 사무국장은 포스코 1% 나눔재단은 디지털 시대에 적합한 장애인 지원 사업을 강화하고 있다며 장애인 e스포츠센터 구축을 통해 장애인 인재 육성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포스코 1% 나눔재단은 광양에 이어 오는 9월에는 포항에도 장애인 e스포츠센터를 구축한다. 현재 e스포츠 분야에서는 장애인들도 비장애인과 공정하게 실력을 겨루고 있다. 특히 2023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e스포츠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어 있어 국가대표의 탄생도 기대해 볼 수 있다. 한편 포스코 1% 나눔재단은 장애인 대상으로 맞춤형 보조기구를 지원하는 희망날개 사업과 장애인 시설을 개선해주는 희망공간, 장애 예술인의 대중화를 지원하는 만남이 예술이 되다 등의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올해는 장애인들의 취업 역량 향상을 위한 비아어 직업훈련센터 구축과 코딩 프로그램 전문 디지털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다. 경기도 청소년 한부모 자립지원 패키지 시범사업 실시. 경기도는 청소년 한부모의 양육 부담을 덜어주고 안정적인 환경에서 자립할 수 있도록 청소년 한부모 자립지원 패키지 시범사업을 실시해 청소년 한부모 특성에 맞는 사례관리를 지원한다고 이를 밝혔다. 이번 자립지원 패키지 사업은 청소년 한부모에 대한 정부 지원이 실질적 자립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상담 등 정서 지원과 자녀 양육, 취업 등에 필요한 정보를 종합적으로 안내하고 정부 서비스를 한 묶음으로 연계해주는 사업이다. 도는 경기남부 한부모 가족 거점기관, 경기북부 한부모 거점기관, 경기남부 미혼모부 지원 거점기관 등 수행기관 세 곳에서 신청을 받아 연말까지 시범사업을 진행한다. 신청 대상은 중위소득 72%, 2인 가구, 234만 7천 원 이하 청소년 한부모, 7월 1일 기준 만 24세 이하로 자녀 양육과 취업 등 사례관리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가구다. 서비스 기간 중 만 24세를 초과하는 경우에도 연말까지 신청할 수 있다.
지원 내용은 서비스 연계, 양육 및 취업 등 각종 지원 정보를 연계 제공, 생활지원, 자립지원, 기타 지원, 정서 지원 서비스, 전문 심리검사 및 상담 지원, 멘토링 지원, 자조모임 지원, 생계지원 서비스, 출산비 및 자녀 입원 예방접종비를 포함한 병원비, 양육용품 지원, 주거 지원 서비스, 자립역량 강화 서비스, 부모교육, 성교육, 경제교육 등을 포함한다. 도는 대상자 발굴을 위해 지자체, 시군구 읍면동, 유관기관, 가족센터, 고용센터, 교육청, 한부모 단체 등과 연계 협력을 통해 청소년 한부모의 수요를 정기 또는 수시로 파악하고 수행기관에서는 사전 상담, 참여 신청, 지원 대상 결정, 서비스 제공 순으로 신청 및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다. 개별 상담 및 신청을 원하는 청소년 한부모 가정은 한부모 상담 전화 1644-6621, 내선 2번 또는 사업 수행기관인 경기남부 한부모가족거점기관, 지역번호 031-241-0328, 경기북부 한부모거점기관 070-7776-2980, 경기남부 미혼모부 지원거점기관, 안산시 건강가정지원센터, 지역번호 031-501-0033으로 문의하면 된다. 최영묵 경기도 가족다문화과장은 청소년 한부모가 자녀 양육, 학업, 취업 준비 등에서 자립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모든 청소년 한부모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상담과 신청에 적극 참여해 주시길 당부한다고 말했다. 경기도 사회복지 종사자의 심리상담, 힐링 등 역량 강화 교육 마련. 경기도가 도내 사회복지 종사자의 실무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과 상호 소통의 장을 마련하는 등 역량 강화 사업을 추진한다. 경기도와 경기도 사회복지사협회가 추진하는 사회복지 종사자 역량 강화 사업은 사회복지 서비스 질 향상을 위해 2020년부터 실시하고 있는 사업으로 사회복지 종사자를 위한 심리상담과 힐링 프로그램이 주요 내용이다. 올해는 그동안 코로나19로 실시하지 못했던 종사자 역량 강화 힐링 캠프 1박 2일 쉼과 채움 연수 프로그램을 추진, 390명, 참여형 340명, 공모형 50명을 지원한다. 참여형 연수 프로그램은 9월부터 10월까지 강원도 소재 힐리언스 선마을 30명, 8회, 춘천 20명, 2회, 대부도 20명, 2회, 제주 20명 1회에서 실시된다. 공모형 연수 프로그램은 현장학습, 견학 등 주제를 정해 팀 단위, 사인 물결표 사인 8인 구성, 연수 공모를 통해 50명에게 연수활동비 1인당 15만 원을 지원한다. 또한 사회복지 현장에서 신체적 정서적 폭력을 경험한 종사자를 대상으로 전문 상담기관을 통한 심리상담도 지원할 계획이다. 참여를 희망하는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는 10일까지 경기도 사회복지사협회로 신청하면 된다. 앞서 도는 2020년 물결표 사인 2021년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 온라인 교육을 진행했다. 역량 강화를 위한 명사 초청 강연, 사회복지 현장에서 위험을 경험한 종사자 대상 심리상담 지원 및 홈트레이닝, 소품 만들기 등 온라인 힐링 클래스에 도내 사회복지 종사자 약 1,696명이 참여했다. 자세한 사항은 경기도 사회복지사협회 홈페이지 ggsw.kr 공지사항에서 확인하거나 경기도 사회복지사협회 기획정책팀 지역번호 031-252-7554으로 문의하면 된다.